안 되는 거예요. 인절미 맛은 이제 인절미 콩가루로 쓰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가늘고 가늘게 늘리고 늘려서요. 머리카락보다 얇고도 가느다란 네, 만 육천 가닥이나 되는 실로 만드는 거예요. 어, 꿀이 많이 달지가 않고 맛이 이제 굉장히 좋아지는 과자가 만 육천 가닥이 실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쭉쭉쭉 늘리다 보면 기다랗게 한 가닥이 완성이 됩니다. 한 가닥을 겹쳐주는 거예요. 두 가닥. 두 가닥을 또 겹치면 네 가닥, 여덟 가닥, 두 배씩 늘어납니다.
안 부러지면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천이십사 개 천 가닥이 됩니다. 이천에 사십팔 가닥, 사천에 구십육 가닥, 팔천에 백구십이 가닥의 마지막 만 육천삼백팔십사 가닥의 실이 여기 명주실이 되는 거예요.
와, 어,
그래서 과자 이름이 꿀타래입니다. 이제 마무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드시는 건지. 자, 여기 반반에 보시면 이제 꿀이 실이 돼갖고 꿀만 드시면 입안에 녹아 없어지니까 이제 안에 고명 넣어드리는 거예요. 꿀실을 잘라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이제 안에다가는 아이들과 이제 어르신들 드시기 편하게 곱게 갈아놓은 견과류, 고소한 이제 아몬드, 깨, 검정깨를 넣어서요. 그냥 돌돌돌 말아주면 꿀타래 과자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와,
얼려는 얼려 드셔야 굉장히 맛있어요. 그것도 얼린 건 아닌데 나중에 뭐 사가실 있으면 제가 얼려 드시면 안 달라붙고 훨씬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유통기한이 길어서 뭐 가족분들, 지인분들 선물로 가져가도 되게 좋아요.